안녕하세요. 정든바둑입니다. 이번 시간 문제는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흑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수단이 필요한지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를 검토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문제도를 보시면 왼쪽 흑 두 점이 단수로 몰려 있죠. 네, 그렇다고 해서 흑이 101점을 따내는 수는 백이 자리에 단수 쳐서 집을 없애게 됩니다. 네, 흑이 자리를 지켜봐도 백은 젖히게 되고요. 자, 여기서 흑이 이을 때 백이 젖히게 되면은 이 흑은 한 집밖에 나지가 않기 때문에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. 흑이 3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 자리를 지키는 수는 백이 흑을 치중하게 되죠. 흑이 자리를 붙여봐도 백이 쪽으로 젖히게 되면 이 흑이 간단히 잡히게 되어 있고요. 또한 흑이 3번 자리에 지키지 않고 네, 이 자리를 지키는 수는 백이 이후를 두게 됩니다. 자, 흑이 막을 때 이 모양은 오궁도가 돼서 백이 치중하게 되면 역시 흑이 잡히게 되어 있고요. 네, 흑이 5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 자리에 두는 수는 백이 쪽으로 들어간 다음, 자, 흑이 막을 때 백이 먹어치게 돼서 역시 이 흑이 잡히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처음에 흑이 자리에 백 한 점을 따내는 수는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흑이 잘 지키는 수가 있을 듯한데요. 이때 백은 여기를 먼저 치중하게 됩니다. 자, 흑은 이을 수밖에 없을 때, 자, 이때 백이 흑 두 점을 따내면은 네, 이 흑은 살 수가 없게 되겠고요. 흑이 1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번에는 이 자리 지키는 수는 반대로 백이 이후를 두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101점을 따낼 때 백이 자리 찍게 되면 이 흑은 잡히게 되겠고요. 네, 그리고 흑이 3번 자리에 101점을 따내지 않고 이쪽으로 있는 수는, 네, 물론 이때 백도 이곳을 이으면 흑이 내려 빠지는 순간 이 흑이 살아가지만 여기서 백은 4번 자리에 두는 것이 아니고 이곳을 젖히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흑이 101점을 따낸 다음 백이 자리 찍어서 이 흑은 잡히게 되겠고요. 그리고 흑이 5번 자리에 두질 않고 네, 이곳을 내려서는 수는 네, 백도 이어가게 되면 역시 이 흑이 잡히기 때문에 흑의 이 수도 실패가 되겠습니다. 흑이 이 자리를 지키는 수가 그럴듯해 보이는데요. 이때 무심코 백이 쪽을 치중했다간 이번에는 이 흑이 살아가게 됩니다. 네, 흑인 자리를 두게 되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단수 칠 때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백이 쪽으로 단수 쳐봐도 자, 흑이 있게 되면은 네, 이 흑은 백 두 점을 잡고 살아가게 되는데요. 하지만 이 장면에서는 백의 응세 문제가 있었는데요. 처음에 흑이 1번 자리를 지켰을 때 백은 2번 자리에 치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를 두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자, 흑이 막을 때 백은 치중 가게 되고요. 흑이 백 한 점을 따냈을 때 백이 자리를 찍게 되면 이 흑은 잡히게 되고요. 흑이 3번 자리에 두질 않고 백 한 점을 따내는 수는 백이 가만히 밀고 들어가게 되면 역시 이 흑은 잡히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흑이 1번 자리에 지키는 수도 흑의 실패가 되겠습니다. 네, 그렇다면 흑이 살아가기 위한 첫 수는 어디가 되는지 정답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흑의 첫 수는 이 자리를 내려서는 수가 되겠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단수 쳤을 때가 문제입니다. 이때 흑이 백 한 점을 따내거나 이쪽으로 맞게 되면은 이 흑은 잡히게 되는데요. 가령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는 수는 백이 이곳을 붙이게 됩니다. 흑이 찌를 때 백은 건너가게 되고요. 자, 흑이 먹어쳐 보지만은 백이 한 점을 따내게 되면은 흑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이곳에서 단수를 칠 수가 없습니다. 할 수 없이 흑이 이을 때 백이 밖에서 수를 조이게 되면은 흑은 자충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단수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흑 전체가 그대로 잡히게 되겠고요. 또한 흑이 3번 자리에 백 한 점을 따내지 않고 이 자리에 막는 수는, 네, 물론 이때 백이 흑 석점을 따내면 흑은 이곳에 받아서 자, 백이 젖힌다 하더라도 흑이 패로 받게 되는데요. 네, 여기서는 백이 4번 자리에 흑 세 점을 따내는 게 아니라 먼저 여기를 치중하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결국 흑은 여기 이을 수밖에 없을 때, 자, 이때 백이 흑 석점을 따내게 되면은 이 흑은 잡히는데요. 하지만 처음에 흑의 응세 문제가 있었는데요. 자, 흑이 1번 자리에 막았을 때, 자, 백이 쪽으로 단수 쳤는데요. 자, 여기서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거나 이쪽으로 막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은 수가 돼서 결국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 네, 여기서 백이 흑 석점을 따낸다면 흑이 자리 지켜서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. 자, 여기서 백이 4번 자리 흑 세 점을 따내지 않고 이 자리에 치중하는 수는 이때는 흑이 반대로 백 한 점을 따내서 역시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 정답 변화도를 알아보겠습니다. 흑이 첫 수를 이 자리에 뒀을 때 이번엔 백이 쪽으로 한 칸 뛰는 수는 어떨까요? 네, 이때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백이 이어갈 때 흑이 자리에 맞게 되면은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. 자, 백이 4번 자리에 두질 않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수는 아까와는 상황이 틀립니다. 흑은 여기 찌르게 되고요. 자, 백이 건너가 봐도 흑이 단수치게 되면은 백 전체가 잡히면서 흑이 크게 살아가게 되는데요. 네, 그렇다면 이 장면에서 의문점이 하나 생길 수가 있는데요. 흑이 1번 자리에 두질 않고 바로 이쪽으로 지키는 수는 왜 안 되는 것일까요? 네, 이때 백은 이걸 한 칸 뛰게 됩니다. 네, 흑이 막을 때 백은 여기 치중하는 여유가 생기고요. 자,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봐도 백이 여기를 찍게 됐었고요. 이번에는 흑이 자리에 막아가는 수는, 네, 백이 여기를 치중한다 하더라도 흑이 백 한 점을 따내서 한 집을 확보한 상태에서 백을 공격하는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흑이 살아가는 정답 수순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. 흑의 첫 수는 이 자리에 내려서는 수가 되겠고요. 백이 단수 쳤을 때 흑은 백 한 점을 따내거나 이 자리에 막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지키는 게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. 백이 흑 석점을 따내면 흑 이 자리를 지켜서 이 흑은 살아가게 되겠고요. 백이 4번 자리에 흑 석점을 따내지 않고 이곳에 치중하는 수는 반대로 흑이 백 한 점을 따내게 됩니다. 자, 백이 단수 쳐봐도 흑이 있게 돼서 이 흑은 두 집을 내고 살아가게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흑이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